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랜덤 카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마이쮸.
브레인롯 훔치기 신제품 7탄이 출시가 되었다라고 쇼? 짜잔! 브레인롯 훔치기 7탄 사가지고 왔습니다. 한 두 번 찍지 않았나요? 와, 브레인롯 훔치기 게임 안에서 이 OG 등급 얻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충격적인 게 포켓몬 카드보다 더한 것 같아요. 간절히 희망하는 캐릭터가 바뀌었습니다. 아, 요즘에 요거 대박 아닌가요? 짜잔! 야, 여기에 <laughs> 이게 나와! 이 훔치기 카드가 업데이트가 빠른 것 같습니다. OG 등급 미아울! 이거 최강자 아닙니까? 고양이 부엉이가 나옵니다. 핑크색하고 그린 색깔 두 가지가 나왔고요. 일단 그림 이미지는 똑같네요. 오, 스트로베리 엘리펀트. <laughs> 딸기 코끼리. 아니, 딸기 코끼리 아직 못 뽑기는 했는데 나 이거 말고 이거 갖고 싶어, 미아울. 자, 한번 첫 번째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뒷면은 기존 카드랑 똑같고요. 이제 앞쪽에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짜잔! 이미지 바뀌었네 다. 제가 기억하기로 1탄부터 5탄까지는 카드가 좀 섞여 있지 않았나요? 네, 6탄부터는 진짜 확실히 퀄리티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자, 브라질리니 비림비니. 와. 자, 멸종된 마테오. 와, 이제 멸종된 시리즈도 나오네. 원래 멸종된 시리즈 안 나오지 않았어요? 와, 이거 대박. 라쿠칼라차. 야, 이거 콤비네이션도 있지 않나? 와, 마리아치 코라조니, 뱀피라 카푸치나. 와, 아니 진짜 캐릭터 다 바뀌었네. 캐추로아 머스터루, 예스마이 익세먼, 밤부밤부 사우르, 코코판토 엘레판토, 프랑켄테오, 틱탁사우르, 퀘사딜로 뱀피로, 티그릴리니 워터멜리니, 토일레토 포카치노. 와우. 트랙토로 디노사우로, 모미안발라부, 비손테 주피테레, 칩소아 퀘소, 모스 모빌리스, 탕탕켈렌탕, 라바카 제고 린테르노, 파크라운 맘마티나, <laughs> 티피토픽 타코. 아, 이름 진짜 부르기. 아니 근데 브레인롯 훔치기 게임 하시는 분들 부를 때 이 full name으로 안 부르지 않나 보통? 다 어떻게 부르시는지 모르겠네. 치클레테이라 바시클레테이라. 이야. 파팝사우루. 아니 그니까 이게 게임에서만 보던 그 캐릭터가 요렇게 또 그림으로 보니까 색다른 것 같아. 맞죠?
노마이 익세몬. 이제 레어다. 뭐야? 그러고 보니까 오, 예스도 있었잖아. 노마이 익세몬. 자, 뒤에 하나, 둘, 셋! 낭링 버스고요. 자, 뒤쪽에 갑니다. 짠! 와! <laughs> 아, 나 이거 말고, 와, 스트로베리 딸기 코끼리 나왔습니다. 대박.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올라와야 되는데. 아, 텔레모르테. 텔레모르테 나왔습니다. 와, 일단은 요거 딸기 코끼리 하나 뽑았고요. 와우. 아, 아니 이거 내가 기억하기로 1탄부터 6탄까지 했을 때 사실 말이죠, 포켓몬 카드보다 더 까기 힘들었거든요. 더 뽑기 힘들었는데 야, 딸기 코끼리를 뽑아버렸네. 7탄 메인 캐릭터가 요거 두 개거든요. 미아울과 엘리펀트. 그렇단 얘기는 얘도 뽑기가 힘든 캐릭터일 텐데. 맞죠? 일단 뽑았어. 와, 제발 미아울. 아, 근데 나는 아이고, 미아울이 갖고 싶다고. 자, 티피토피타코, 치클레테이라 바시클레테이라, 구에리로 디지탈레, 캐추로아 모스토르, 예스마이 익세몬, 밤부암부사우르, 코코판토 엘레판토, 프랑켄테오, 틱탁사우르, 퀘사딜로 벤피로, 티그렐리니 워터멜리니, 토일레토 포카치노, 트랙토로 디노사우로, 머미 암발라브. 뭐야, 이 거꾸로 돼 있어. 토토토 사후르, 토토토 사우르. 와, 글로르보 프로토 드릴로, 로스 잡시토스. 뭐야? 카피타코, 라이노 토스토리노, 브라질리니 비림비니, 멸종된 마테오. 아, 멸종된 시리즈도 많이 나오면 좋겠다. 맞죠? 라쿠칼라차, 마리아치 코라조니, 뱀피라 카푸치나, 칠렌칠리, 카푸치노 클라우리노, 고릴로 워터멜리노. <laughs> 이제 내 맘대로 불러. 고릴로 워터멜로 드릴로. 어? 랑림버스. 이제 여기서부터죠? 여기 뒷장 색깔이, 오, 뭐야? 특이한데? 잠깐만, 이거 분홍 색깔, 잠깐만, 이거 아니, 잠깐만. 아, 또 뭐야? 또 나왔어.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짠! 뭐, 아니, 뭔가 느낌 이상한데 지금? 어허, 확률이 올라갔나 설마? 초록 색깔 세 장 뒤로 넘기고, 로스 잡시토스. 자, 이제 빠르게 한번 넘겨볼게요. 어? 이거 나왔었나? 트랙토로 디노사우로. 아, 아까 나왔구나.
뭐 이제 안 나온 건 없는 것 같아. 이것도 나왔었나? 토일레토 포카치노? 아까 나왔죠? 오, 이제 다 나온 것 같아. 이거 처음 보는데? 타르타루가 치스테르나. 얘도 아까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나왔나? 자, 아무튼 쭉쭉 갑니다. 자, 하나. 자, 짠! 와, 뭐야! 와! <laughs> 미아울 나왔어. 아니, 잠깐만. 와! 뒷장은 짠! 로스 크로코딜리토스. 요, 로스 나왔습니다. 로스. 아니, 와, 이거 나왔는데?
와우.
잠깐만. 지금 살짝 봤는데 안 나온 것 같은데? 자, 일단. 뭐야? 세 장을 뒤로 뺐는데 왜 레어지? 호레지니봄. 와. 뭐야? 또 레어네? 세 장을 뒤로 뺐는데 또 레어야? 라카사부. 갓박스 설마? 자, 한번 쭉쭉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다 본 것 같으니까, 맞죠? 쫙쫙 넘겨보고 레어만 일단 보면 되죠. 자, 레어. 오늘의 마지막 레어입니다. 짠! 오, 뭐야? 벌처리노 스켈레토. 좀비 트랄랄라. 와, 좀비 나왔어. 뒷장은 짠! 아니, 이거 갓박스인가봐. 이번 박스에서 레어가 5장이 나왔습니다. 아니, 스트로베리는 <laughs> 3장이나 뽑았는데 미아울 1장 뽑았습니다. 야. 자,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7탄 나왔다는 소식도 알려드리면서 저는 또 하나 뽑아버렸네요. 자, 다음 영상은 문방구에 갔는데 신제품. 아, 이거 추억인데? 신제품 딱지가 나왔더라고요. <laughs> 오랜만에 딱지 또 궁금해가지고 신제품 딱지. 야, 신제품이라고? 다음 영상 문방구 딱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죠?